우리 몸에는 절대 뜯거나 손대지 말아야 할 부위가 있습니다. 잘못 건드리면 감염이나 흉터, 심각한 합병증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여드름입니다. 특히 코 옆과 이마 중앙 부위는 삼각 위험지대라 불립니다. 이 부위 혈관은 뇌와 직접 연결되어 있어 여드름을 짜다 세균이 침투하면 뇌수막염이나 뇌혈전 같은 치명적인 감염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손톱 주변 살가죽입니다. 살가죽을 뜯으면 조갑주위염이라는 염증이 생기기 쉽고 심한 경우 패혈증으로 이어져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을 가져다 줍니다. 세 번째, 코털입니다. 코털은 먼지와 세균을 막아주는 필수 방어선입니다. 코털을 뽑으면 모낭염이나 감염이 쉽게 생기고 감염이 혈관을 타고 뇌로 번질 위험도 있습니다. 작은 상처나 딱지라도 절대 억지로 건드리지 말고 자연스럽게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